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이입니다. 신비로운 식물들이 가득한 이곳은 경기도 성남 갈현동에 있는 명품수강초 사장님 댁이고요. 저는 오늘 구월 첫 번째 아프리카 식물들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제가 소개해 드리는 모든 식물은 택배 배송이 가능하고 배송비는 사천 원, 칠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무료입니다. 영상 보시고 구매 원하시는 식물 있으시면 사장님께 문자나 전화로 목록을 알려주세요. 그럼 사장님께서 식물 사이즈하고 사진 보내주실 거예요. 카드 결제도 가능하니까 말씀해 주시면 되시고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구매가 가능하답니다. 방문 전에는 꼭 미리 연락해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그럼 예쁜 아프리카 식물들 소개해드릴게요. 고고! 자, 여러분, 오늘 먼저 소개해드릴 식물은 제가 어저께 쇼츠로 꽃을 보여드렸던 브런스비기아 나마쿠아나라는 아프리카 식물이에요. 굉장히 독특하면서도 아름다운 꽃을 보여주는 아프리카 식물인데요. 제가 처음 소개해드리는 식물이기도 하고 저도 처음 보는 꽃이라서 굉장히 신기했는데 우리 구독자님들도 신기하셨나봐요. 이렇게 동그란 구근 위에서 쭉 올라와서 꽃을 피웠어요. 이 아프리카 식물은 무엇보다도 이 잎이 굉장히 독특한 식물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작은 구근에서 귀엽고 독특한 잎을 내어주는 그런 식물이에요. 이 아이가 이제 다른 아이들이 잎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꽃을 필지 안 필지는 모르겠어요. 원래 꽃을 피운 다음에 잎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요렇게 다 꽃을 피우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잎이 될지 꽃이 될지는 시간을 두고 지켜보아야지만 알 수 있는 부분이고요. 실생으로 자란 식물이기 때문에 뿌리는 다 있어요. 아무래도 이 아이가 꽃을 잘 피우는 그런 식물이 아니어서 더욱더 신기하다고 연락을 주셨다고 하는데요. 제가 꽃을 문아이를 다 소개해드리면 너무 좋겠지만 이게 꽃인지 잎인지 알 수가 없다는 상황을 알려드리고요. 우리 브런스비기아 나마쿠아나는 이만 오천 원씩이에요. 자, 여러분, 우리 동형종의 아프리카 식물 부파네 헤만소이데스가 드디어 이렇게 잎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휴면기 때 이 아이를 문의 주셨던 분들이 많으셨는데요. 드디어 이렇게 꼬불꼬불 멋진 잎을 내어주기 시작했다는 소식을 알려드리고요. 이 몸체는 양파처럼 이렇게 통통하면서도 단단한 몸체를 가지고 있는데요. 잎이 진짜 멋지게 나와요. 꼬불거리는 부채처럼 멋진 잎을 보여주는 아프리카 식물이고요. 제가 소개해드리는 모든 아프리카 식물은 다 뿌리가 있는 그런 상품들이에요. 이 아이들이 잎이 이렇게 나오기 시작했을 때 물을 많이 주면은 잎이 웃자라서 예쁘게 나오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물을 아주 조금씩만 주면서 일교차가 있어야 꼬불꼬불 예쁜 잎이 나온다고 해요. 멋진 잎을 내어주기 시작한 부파네 헤만소이데스는 십구만 원이에요.
자, 우리 알스토니 백화도 요렇게 재입고가 되었고요. 요 아이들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해요. 아주 작은 몸체에서 귀여운 잎을 내어주는 그런 식물인데요. 봄, 여름에 이렇게 하얀 꽃을 예쁘게 피워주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민트색 잎이 이렇게 뾰족뾰족 나온 모습이 아주 귀엽죠. 요 아이들도 아주 아주 천천히 자라는 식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렇게 크기가 작아 보여도 굉장히 오랜 시간 자라난 그런 식물이에요. 삐죽삐죽 민트색 예쁜 잎을 내어주고 있는 실생 알스토니 백화는 육만 원씩이고요. 사장님께서 이렇게 좀 더 큰 사이즈의 알스토니 백화도 준비해 주셨는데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몸체가 이 아이보다 한 일 점 오 배 정도 더 큰 몸체를 가지고 있어요. 길쭉길쭉 예쁜 잎을 내어주고 있고요. 큰 사이즈의 알스토니 백화는 팔만 원이고 조금 더 작은 사이즈의 알스토니 백화는 육만 원씩이에요. 핑크빛 꽃을 피우는 알스토니 적화도 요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아이들도 꽃 피면 굉장히 예쁜 식물 중에 하나인데요. 여름에 꽃을 보여주는 식물이에요. 지금은 꽃이 다 져서 꽃은 내년에 볼 수 있지만 생김새 자체만으로도 이렇게 신비롭고 귀여운 식물 중에 하나예요. 민트색 잎이 길쭉길쭉 예쁘게 나온 아이고요. 알스토니 적화 작은 사이즈는 사만 원씩이고 이렇게 두 배 정도 큰 사이즈의 알스토니 적화 큰 사이즈는 팔만 원씩이에요. 동글동글 귀여운 잎을 내어주는 오소나 클라비폴리아도 오랜만에 입고되었는데요. 이 아이들은 아주 작고 귀여운 아프리카 식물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구근이 엄청 작은데도 땅땅한 그런 구근을 갖고 있어요. 아주 천천히 자라는 아프리카 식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렇게 작아 보여도 엄청 오랜 시간 자라난 그런 아프리카 식물이고요. 이 아이들은 온도가 맞는다면 계속 계속 잎을 내어준다고 해요. 겨울이 원래 성장기인 그런 식물이고요. 노란색 꽃도 피워줘요. 오소나 클라비폴리아는 오만 원씩이에요. 자, 여러분 멋진 잎을 보여주고 있는 소철 에둘레 팔마솔라도 이렇게 재입고가 되었고요. 우리 팔마솔라 소철은 이렇게 자라나면서 잎이 트위스트 하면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식물이에요. 그래서 하나만 있어도 존재감이 이렇게 확실해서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추천드리는 식물이고요. 영상 십팔 도 이상에서 키우시면은 이렇게 사계절 내내 푸르른 잎을 감상하실 수가 있어요. 어떤 모습으로 자랄지 몰라서 더욱더 미래가 기대되는 그런 식물 중에 하나이고요. 일 년에 한 장 정도 요렇게 잎을 내어주기 때문에 이렇게 잎이 많이 없어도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식물이에요.
이렇게 어느 방향에서 봐도 멋진 잎을 뽐내고 있는 에둘레 팔마솔라 소철은 십만 원이에요. 멋진 가지를 가지고 있는 세나도 이렇게 재입고가 되었어요. 세나는 이렇게 나뭇가지가 멋진 식물 중에 하나인데요. 이렇게 마법 지팡이처럼 매력적인 몸체를 가지고 있는 아프리카 식물이에요. 잎들도 굉장히 싱그럽고 귀여운데요. 요 잎이 낮에는 열었다가 밤이 되는, 밤이 되면은 닫는 신비로운 모습을 보여주는 식물이고요. 요 아이들도 가지치기를 하면서 키우는 식물인데요. 봄에 이제 잎이 나오려고 할 때 그때 가지치기를 해주시면은 예쁘게 키우실 수 있다고 해요. 멋진 가지와 싱그러운 잎을 가지고 있는 세나는 오만 원씩이에요. 아주 귀여운 모습으로 자라나서 사랑받는 오소나 헤레이도 동형종의 아프리카 식물인데요. 이 아이들도 이렇게 잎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숟가락 같은 귀여운 잎을 내어주는 식물이고요. 잎이 없어도 이 구근 자체가 굉장히 신비롭고 예쁜 그런 식물이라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뿔 같은 신기한 몸체를 가지고 있는 우리 오소나 헤레이들이 잎을 내어내기 시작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고요. 실생 오소나 헤레이는 만 사천 원씩이에요. 자, 우리 인삼대길도 아주 오랜만에 입고되었는데요. 구근이 정말 멋진 인삼대길 아이들이 입고가 되었어요. 이렇게 세월이 느껴지는 이렇게 멋진 구근을 가지고 있는 임산대길이고요. 각자 다른 모양의 구근을 가지고 있지만 다 멋있어요. 이 아이들이 잎이 너무 주렁주렁 길게 자라나서 사장님께서 잎을 지금 잘라주셨는데요. 이렇게 잎을 잘라주면서 키우시면 또 여기서 새싹이 나오고 예쁘게 키우실 수가 있어요. 우리 인삼대길은 이만 사천 원씩이고요. 사장님께서 이렇게 두 배 정도 큰 임산대길도 준비를 해주셨는데요. 이 아이도 구근이 진짜 멋있어요. 아주 멋진 구근을 요렇게 가지고 있고 어느 방향에서 봐도 멋진 구근을 뽐내고 있고요. 이렇게 이 정도 크려면 정말 많은 시간이 필요한데요. 이렇게 멋진 구근을 가지고 있는 큰 인삼대길은 사만 원이고 조금 더 작은 사이즈의 인삼대길은 이만 사천 원씩이에요. 동그랗고 예쁜 잎을 내어줘서 사랑받는 수베로사도 이렇게 잎을 내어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조금 조금씩 나오는 이 잎이 진짜 귀여워요. 동그란 하트잎을 가지고 있는 식물이고 이 구근도 굉장히 멋있게 자라나는 그런 아프리카 식물이에요. 구근은 멋있고 잎은 사랑스러운 수베로사는 이만 원씩이에요. 독특한 모양의 하트잎을 가득 내어주고 있는 게르단투스예요. 게르단투스는 이렇게 하나만 있어도 잎을 굉장히 싱그럽게 많이 내어주기 때문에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추천드리는 아프리카 식물 중에 하나인데요. 몸체는 이렇게 신기하게 동그란 몸체를 가지고 있어요.
이 몸체 위에서 이렇게 예쁜 잎을 가득 내어주는데요. 이 아이들도 잎이 엄청 잘 자라나기 때문에 잘라주면서 원하시는 수형과 높이대로 키우시면 되세요. 각진 하트 잎을 예쁘게 내어주고 있는 게르단투스는 삼만 원씩이에요. 잎의 질감이 독특한 사이클로필라는 나날이 이렇게 잎이 엄청 커지고 있는데요. 잎 질감이 코팅된 것처럼 이렇게 윤기나는 그런 잎을 가지고 있어요. 독특하면서도 귀여운 둥근 하트잎을 이렇게 보여주는 사이클로필라인데요. 제가 저번에 소개해드렸을 때는 잎이 진짜 진짜 작은 두세 장이었는데 이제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잎들을 내어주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고요. 우리 사이클로필라는 무엇보다 이 구근이 굉장히 독특해요. 이렇게 세로 줄무늬가 막 생기는 그런 독특한 구근을 가진 식물이에요. 그래서 잎이 없어도 구근을 감상하실 수 있는 그런 식물 중에 하나이고요. 잎을 풍성하게 내어주고 있는 사이클로필라는 삼만 원씩이에요. 스테파니 에렉타도 귀여운 잎들이 여기저기서 막 나오고 있는데요. 이렇게 작은 잎이 이때부터 보시면은 키우시는 재미를 더욱더 느끼실 수가 있으세요. 이 아이들도 나중에는 잎이 제법 커지는데요. 이제 막 아주 작은 귀여운 잎들이 나오기 시작했고 구근은 이렇게 감자 같은 그런 구근을 가지고 있어요. 잎이 매력적인 스테파니 에렉타는 이만 오천 원씩이에요. 멋진 수형으로 자라나고 있는 자빌리도 이렇게 준비가 되었는데요. 아쉽게도 자빌리는 딱 하나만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구근이 아주 멋있어요. 나무가 이렇게 아주 멋지게 자라나고 있고 가지들도 이렇게 사방에서 막 나오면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위에서 보면은 이 초록색 잎들이 아주 싱그럽게 많이 나온 자빌리가 준비되어 있고 우리 자빌리는 육만 오천 원씩이에요. 청록빛 아름다운 색감의 잎을 내어주는 이 아이는 파키포디 오이데스라는 아프리카 식물이에요. 작은 몸체에서도 예쁜 잎을 가득 내어주고 있는 아프리카 식물이고 실생으로 자란 아이예요. 그래서 이 몸체가 굉장히 귀여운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무엇보다 이 잎 색감이 진짜 예뻐요. 청록 색깔 요렇게 아름다운 잎을 내어주고 뒷모습에는 살짝 핑크빛이 나는 그런 오묘하고 매력적인 잎을 내어주고요. 작고 신비로운 식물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고요. 예쁜 잎을 내어주고 있는 파키포디 오이데스는 이만 오천 원씩이에요.
우리 인기쟁이 구갑용 아프리카 식물도 이제 잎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가을을 조금씩 느끼는지 막 이제 이렇게 잎이 나오기 시작한 구갑용이고요. 실생으로 자란 구갑용이고 두 가지 사이즈의 구갑용이 입고되었는데요. 제가 그동안 이만 원짜리 구갑용만 소개해드렸는데 조금 더 커다란 삼만 원짜리의 구갑용도 입고가 되었어요. 삼만 원짜리들은 조금 더 이렇게 구근이 막 이렇게 갈라지기 시작한 그런 아이들이고요. 다 잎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이 아이들이 처음에 잎이 나올 때 이렇게 예쁘게 안 나오고 길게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여기서 잘라갖고 새 잎을 받으시면은 또 예쁜 잎을 보실 수가 있다고 해요. 하트잎을 예쁘게 내어주는 식물이고요. 우리 구갑용 작은 사이즈는 이만 원, 조금 더 큰 사이즈는 삼만 원씩이에요. 싱그러운 잎을 가득 내어주고 있는 파키푸스예요. 나날이 이렇게 많은 잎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빛나는 초록색 작은 잎들이 굉장히 귀여운 그런 식물이에요. 바람이 불면 이렇게 흔들리면서 더욱더 싱그러운 모습을 보여주는 식물이고, 실생으로 자라난 파키푸스들이고 외목대를 좋아하셔서 사장님께서 이렇게 외목대인 파키푸스들을 준비해 주셨어요. 이 아이는 조금 더 뚱뚱하고 짧은 몸체를 이렇게 하고 있고요. 이 아이도 이제 막 잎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초록초록 예쁜 잎을 가득 내어주고 있는 실생 파키푸스는 사만 원씩이에요. 자, 여러분, 예쁜 꽃 한 송이를 보여주고 있는 신비하고 아름다운 아데니움 블랙스킨 대품이 입고되었는데요. 진짜 예쁜 모습으로 이렇게 자라나고 있어요. 몸체도 아주 똥똥하니 예쁜 몸체를 가지고 있고, 여기 밑에 가지들도 문어처럼 이렇게 예쁘게 나뉘어지고 있어요. 가지도 뿌리도 예쁜 아이고요. 이렇게 위에서 보면은 가지들이 엄청 많아갖고 더욱더 아름다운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제 잎이 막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블랙스킨도 어느 정도 크기가 되어야 꽃을 피울 수 있는데요. 이 아이는 이렇게 꽃을 피울 수 있는 개체고 핑크빛 꽃이 아주 아름다운 식물이에요. 이제 막 나오는 새순들도 너무나 귀여운 모습이고요. 무엇보다 이 몸체가 굉장히 멋있어서 멀리서 봐도 존재감이 뿜뿜하는 그런 아프리카 식물이에요. 제가 그동안 작은 사이즈의 블랙스킨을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이 아이는 이렇게 싱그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꽃을 피울 수는 없거든요. 이게 어느 정도 크기가 되어야만 꽃을 피울 수가 있는데 이 큰 아이는 꽃을 피울 수 있는 개체예요. 작은 식물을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이만 원짜리 블랙스킨을 추천드리고요. 커다란 식물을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이렇게 크고 아름다운 아데니움 블랙스킨 대품을 추천드려요. 대품은 이십사만 원이고 이렇게 작은 사이즈는 이만 원씩이에요.
둥글납작한 몸체가 신비하게 생긴 바르바레아의 잎은 나날이 이렇게 초록초록 예뻐지고 있는데요. 잎이 엄청 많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바위 같은 몸체에서 잎이 나오는 모습이 굉장히 신비한 그런 식물인데요. 이 안에 보시면은 작은 잎들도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작은 잎들도 내어주고 있는 바르바레아이고, 이렇게 넓적하게 자라나는 식물인데요. 크면 클수록 이 안에가 움푹 패이면서 더욱더 신비한 모습을 보여주는 식물이에요. 무엇보다 봄에 꽃을 피우는데요. 엄청 독특한 검정색 꽃을 피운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잎을 내어주는 그런 식물이에요. 몸체가 신비하게 생긴 아이고 다 뿌리가 내린 아프리카 식물이에요. 우리 브라키스텔마 바르바레아는 이십오만 원이에요. 자, 여러분, 아주 멋지고 웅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아프리카 식물 네글락타가 입고되었는데요. 제가 영상에서는 처음 소개해드리는 식물인데 엄청 멋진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외목대로 자라나고 있는 네글락타고요. 이렇게 가까이 보면은 몸체가 훨씬 더 멋있어요. 가지들이 어두운 빛깔을 이렇게 띠고 있는데 초록초록한 잎들이 이렇게 나와서 더욱더 신비로운 모습을 이렇게 관찰하실 수가 있고요. 멀리서 봐도 존재감이 뿜뿜 하는 그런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고, 어느 방향에서 봐도 이렇게 멋진 가지들을 뽐내고 있어요. 멋있죠? 작품 같은 네글락타가 입고되었고요. 뒷모습도 완전 멋있어요. 이렇게 가지들이 막 얼키설키 나오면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네글락타고요. 아무래도 이 아이가 대품이기 때문에 택배 배송은 불가하고 여기 매장에 오셔야지만 구매가 가능하다고 하세요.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네글락타는 삼십만 원이에요. 자, 우리 아데니아 스틸로사는 이렇게 에펠탑처럼 멋지게 자라나고 있는데요. 이렇게 끝에서 잎이 나오기 시작해갖고 멀리서 봐도 굉장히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잎 모양과 색감이 정말 매력적인 식물인데요. 이렇게 어두운 약간 붉은 보랏빛이 이렇게 나고 초록빛도 함께 있어서 신비로운 잎을 이렇게 내어주는 식물이에요. 멀리서 봐도 존재감이 확실한 그런 식물 중에 하나이고요. 이렇게 밑에 보시면 구근도 굉장히 멋있어요. 초록색 페인트를 칠한 것처럼 신기한 이 몸체를 가지고 있는 아데니아 스틸로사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몸체가 굉장히 신기하고 멋지죠.
요렇게 오늘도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아데니아 스틸로사는 사십구만 원이에요. 자, 여러분, 카피바라처럼 아주 귀여운 몸체를 가지고 있는 비스피노슘이 입고되었는데요. 이 아이들을 제가 그동안 엄청 작은 손가락만한 비스피노슘을 소개해드렸었는데 우리 사장님께 커다란 비스피노슘도 보여주세요 라는 요청이 있으셔가지고 사장님께서 이렇게 큰 비스피노슘을 준비해 주셨어요. 이 아이들 굉장히 큰 사이즈의 비스피노슘이라서 아주 아주 오랜 시간 자라난 그런 식물이고요. 이렇게 어느 방향에서 봐도 귀엽고 멋진 몸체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너무나 예쁜 모양으로 자라고 있죠. 잎도 예쁘게 내어주고 있고요. 두 가지 사이즈의 비스피노슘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조금 더 작은 사이즈의 비스피놈도 있고 이 아이도 몸체가 엄청 예뻐요. 이렇게 갈색깔 몸체를 이렇게 가지고 있고 여기에서 막 이렇게 뜬금없이 잎이 나오는 모습도 너무 신기하고 귀엽지 않나요? 동그란 몸체가 귀여운 작은 사이즈의 비스피노슘도 있고요. 요렇게 나란히 있으니까 훨씬 더 귀엽죠. 꼭 아빠와 아기 같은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아쉽게도 이 아이들이 뿌리는 지금 한 가닥씩 내려있는 상황이라고 해요. 우리 요 작은 비스피노슘은 삼십만 원이고 커다란 비스피노슘은 육십만 원이에요. 짠! 멋지고 독특한 몸체와 이렇게 예쁜 잎을 가득 내어주고 있는 사이포스테마 우터예요. 우리 우터는 이 몸체가 우스꽝스러운 듯 귀엽고 멋있는 그런 매력이 있는 친구인데요. 하형종의 아프리카 식물이라서 지금 이렇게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봄에 잎이 막 나오기 시작할 때는 또 엄청 귀엽고 꽃이 피고 난 다음에는 작은 방울토마토 같은 아이들이 이 사이사이에 막 매달려가지고 또 귀여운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식물이에요. 대형 아프리카 식물에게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뿌리인데요. 뿌리가 내려져 있는 우터이고요. 잎 모양도 독특하게 이렇게 이 끝이 지글지글한 모양을 하고 있어요. 멀리서 봐도 존재감이 뿜뿜하는 멋진 모습의 우터이고 이렇게 한 바퀴 돌려보면 어느 곳에서 봐도 멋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크고 무겁기 때문에 택배 배송은 불가능하고요. 매장에 오셔야지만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구매 전에 명품 수강초 사장님께 문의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세월이 느껴지는 몸체가 정말 멋있는 우터는 칠십사만 원이에요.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아이는 굉장히 작품처럼 멋진 아이인데요. 그만큼 고가의 아프리카 식물이기도 해요. 아데니움 소말레스 대품인데요. 저는 이렇게 몸체가 동글고 예쁜 커다란 소말렌스는 처음 봐요. 아주 예쁜 도자기처럼 그런 몸체를 가지고 있고요. 어느 방향에서 봐도 이렇게 흠잡을 곳이 없는 구근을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
다 뿌리가 내려져 있는 아프리카 식물이고요. 외목대로 이렇게 올라와서 잎들이 막 나와 있는데요. 이 잎들도 굉장히 싱그럽고 예뻐요. 얇은 잎들이 나와갖고 멀리서 보면 정말 작품을 감상하는 것처럼 이 아이가 독보적으로 눈에 띄는데요. 이렇게 아름다운 몸체를 가지고 있어요. 큰 사이즈의 소말렌스이기 때문에 택배 배송은 불가능하다고 하고요. 매장에 오셔야지만 구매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사장님께 먼저 문의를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자라나고 있는 뿌리가 있는 아데니움 소말레스는 칠십육만 원이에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아프리카 식물은 여기까지고요. 저의 추천 식물은 작고 귀여우면서도 신비한 나마쿠아나와 멋진 구근을 보여주고 있는 인삼대길, 이제 막 잎이 나기 시작한 오소나 헤레이에요. 영상 보시고 구매 원하시는 식물 있으시면 사장님께 문자나 전화로 목록을 알려주세요. 그럼 사장님께서 식물 사이즈하고 사진 보내주실 거예요. 그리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구매가 가능하고요. 방문하시기 전에는 꼭 미리 연락해보고 오셔야 사장님께서 농장 가시는 날을 피해서 오실 수가 있으세요. 사장님께서 농장 가시는 날은 늦게 오시기 때문에 꼭 미리 연락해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에도 예쁜 식물들로 찾아올게요. 안녕.